엘사가 되고 싶다는 친구들이 많아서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엘사로 만들어줄게요. 우리 함께 겨울왕국을 만들어봐요. 준비물은 상자 종이, 칼, 가위, 목공풀, 요소비료, 그릇 2개, 약병이나 스포이드, 뜨거운 물, 그리고 세제가 필요해요. 가장 먼저 상자 종이에 나무를 그리고 오려주세요. 같은 크기로 2개를 만들 거예요. 화면을 잠시 멈추고 그린 다음 오려주세요. 그런 다음 나무 한 개는 아래에서 위로 틈을 만들고 다른 한 개는 위에서 아래로 틈을 만들어주세요. 손이 다치지 않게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함께 가위로 오리거나 칼을 사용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나무의 틈을 서로 끼워서 혼자 서 있을 수 있는 입체나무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꽂아주세요. 나무를 다 만들었으면 빈 그릇에 숟가락으로 요소비료 5번, 뜨거운 물 조금, 세제 4번, 목공풀 1번을 숟가락으로 가득 넣어서 저어줄 거예요. 혹시 선생님보다 더 많은 양을 넣어주고 싶다면 요소비료가 가장 많게 넣어주고 물은 요소비료의 3분의 1만큼, 그리고 세제는 3번에서 4번 넣어주고 목공풀은 조금 더 많이 넣어줘도 돼요. 중간중간 요소비료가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섞어주면서 그릇을 만져보면 엄청 차가워요. 잘 섞어줬으면 조금의 양은 약병에 넣어주고 남은 물은 그릇에 부어줄 거예요. 그런데 이때 혹시 약병이 없는 친구들은 다른 종이컵이나 그릇에 남겨놓고 스포이드로 옮기면 돼요. 이제 남은 물을 그릇에 부어주고 그 위에 나무를 올릴게요. 나무를 올렸으면 약병으로 나무 위에도 골고루 마법의 물을 실험 용액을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꼭 하루를 기다려주면 돼요. 넘어지지 않도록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 두고 관찰해보세요. 선생님은 머리가 긴데 이렇게 마법의 물을 실험 용액을 뿌리다가 머리에 닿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머리가 엘사처럼 바뀌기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잘 닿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곳에 두고 관찰하세요. 잘 관찰해보세요. 점점 눈이 생기기 시작해요. 짠! 하루가 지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의 색깔이 다른 이유는 상자 종이 위에 그린 펜 때문이에요. 사인펜의 색깔을 다르게 하면 다양한 색깔의 눈도 만들 수 있어요. 하루가 지난 겨울왕국을 이제 한번 다시 관찰해 볼까요?
그럼 퀴즈! 왜 눈이 생기는 걸까요? 1번, 사실 진짜 눈이다. 2번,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있다. 3번, 엘사가 왔다 갔다. 정답은 2번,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있다예요. 그럼 우리 함께 숨어있는 과학적인 원리를 알아볼까요? 사실 우리가 만든 눈은 진짜 눈이 아니라 요소의 결정체예요. 우리가 사용한 요소 비료는 질소가 들어가 있는 식물이 잘 자라게 해주는 건데, 우리가 만든 마법의 물이 증발하면서 하늘로 날아가면서 요소가 굳어진 게 보인 거래요. 그리고 나무에 이렇게 눈이 생기는 이유는 액체는 얇은 관을 타고 올라가는 성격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현상을 모세관 현상이라고 불러요. 친구들도 실험해서 엘사가 되어보세요.